오월에 찾아간 고향집. 지난 2월 정년을 맞았다만 지난해 연말 겨울방학에 들면서 사실상 교직을 마감한 셈이었다. 방학에 들던 날 그동안 유배지가 아닌 휴양지처럼 머문 거제의 연사실에서 완전 철수해 무트로 건너왔다. 이후 설쇠고 개학을 해 며칠간 출근을 했으나 봄방학에 들면서 나는 40년 교직을 마무리 짓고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다. 그새 계절은 겨울이 가고 봄을 보내고 여름을 앞두었다. 아카시꽃이 저물고 녹음이 무성해졌다. 내가 퇴직 후 분주하기가 현직 시절보다 더 바삐 보내는가 싶다. 집안에서 잠시도 미적대거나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는다. 학교 출근할 때는 정한 시간에 따라 교실 수업을 다녀와 책을 펼치거나 글을 썼다. 여름에는 교정 자투리 땅에 봉숭아나 맨드라미를 갖고 왔다. 일과를 마친 후면 교정을 나서 산자락이라 개가 트레킹을 다녀오기도 했다. 퇴직하고 나면 틈을 내서 도서관도 드나들며 책을 펼쳐보려고 했는데 그럴 겨를이 잘 나질 않는다. 지난 2월과 3월에는 집에서 가까운 용지호수 어울림도서관을 몇 차례 찾았으나 이후 시간을 내지 못하고 있다. 비라도 오면 도서관에 갈 틈을 낼 수 있을까 싶은데 오랜 가뭄으로 비가 올 기미는 없다. 보름 전부터는 사는 집을 이사가지 않은 채 리모델링하느라 눈코 뜰 새가 없다. 어느새 봄이 다 가고 있다. 현직이었을 때 주말에만 시간을 내어도 근교야산으로 올라 제철 산나물을 뜯어와 우리 집 찬거리로 삼고 주변 지기들에게 나누었다. 올해는 봄 가뭄이 지속되는 속에 산나물 채집을 몇 차례 다녀왔으나 내가 세운 목표량을 달성하지 못했다. 서북동에서 감재를 넘어 여항산 둘레길을 걸을 겨를이 없었다. 용추계곡에서 진례산성 동문을 넘어가지도 못했다. 5월 셋째 목요일이다. 아파트 리모델링으로 근교 산행은 언감생심이고 갑자기 생긴 텃밭으로 나가볼 시간도 나질 않았다. 일전에 고향을 지키고 계시는 큰형님이 잠시 다녀가라는 연락을 받은 날이다. 이른 아침 같은 생활권에 사는 작은 형님의 차에 동승해 남해고속도로를 달려 의령 읍내로 들어 축협 매장에서 삼겹살을 마련하여 고향 동구로 드니 일모작지되는 문운이 다려져 있었다. 나는 작년부터 큰형님이 평생에 걸쳐 남긴 한시와 문장을 문집으로 간행하는 편집을 돕고 있다. 큰형님의 육필 원고를 한자로 변환시킨 입력과 함께 한글 주석을 달아 편안하고 부드럽게 읽을 수 있도록 하는 일이다. 큰형님 문집 편집을 도우미 아우에게 학업의 기회를 양보해 상급 학교 진학을 하지 않고 초등학교만 마침 큰형님에게 진 마음의 빚을 조금이나마 갚을 수 있게 되었다.
170여 수 7원율시와 30여 편 한문 문장을 입력하고 주석을 다는 작업은 마쳤다. 이후 한학의 밝은 허건수 교수의 서문을 비롯해 지인분의 축사를 받아 진주에 사는 조카가 문집을 펴낼 출판사로 넘겼다. 출판사에서 넘겨준 편진 원고는 교정지에 앞서 임시 책자로 묶어 큰형님 앞으로 보내왔더랬다. 큰형님과 마주 앉아 최종 편집 방향을 의논하고 추가로 실을 작품을 건네받았다. 창원으로 돌아가면 내가 워드로 입력할 추가 자료와 교정지를 꼼꼼히 살펴 다시 고향에 들려야 할 일이 기다렸다. 큰형님은 이번 주말 진주 조카가 와서 일모작집에 다려놓은 문헌의 모내기를 하고 다음 주에는 마늘을 수확한다고 했는데 나는 틈이 나질 않아 일손을 도울 형편이 못 된다고 했다. 퇴직을 하면 일철에 고향을 찾아 며칠 일손을 도울까 했는데 그럴 처지가 못 되었다. 큰형님과 문집 편집에 관한 의논을 마치고 삽작을 나서 건너편 집안 재실 뒤로 가봤다. 혹심한 가뭄에도 싱그럽게 자라는 고추는 꽃이 피며 열매가 맺혀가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니 큰형수님은 앞마당에 돗자리를 펴 삼겹살을 구우셨다. 보드라운 상추쌈에 봄날 채집해 담아둔 머위장아찌가 입맛을 돋우었다. 고추 곁가지에 난 새순을 따대쳐 삶은 제철 나물은 구미를 더 당겼다. 22년 5월 19일.